삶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다. 그리고 난 고3. 대학이라는 중대한 선택이 눈앞에 다가왔다.
아, 나 점수 또 떨어졌어.
괜찮아. 나도 알았어. 아, 근데 갈 수는 있을걸?
아, 나 대학교 너무 걱정되는데.
어디든 가면 되긴 한데.
그래서 부모님한테 효도해야 되는데.
그건 좀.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예민해지고 학교는 근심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채워졌지만 어쩔 수 없다. 뭐야.
에이, 최지연 뭐지?
뭐야, 뭐 어때서?
아, 왜 그러냐 요새?
왜?
아까 교실 왜 나왔어? 야, 이건 뭐야 이건? 야, 근데 아까 학원은 너 어디 다니지? 같이 다닐래?
아니.
아, 진짜 이건 뭔데? 대학교? 아, 이거 말고 야, PC방 갈래? 너 돈 있냐?
야, 우리 고3이야. 넌 대학 안 갈 거야? 이게 고3이니까.
뭐야? 그러니까 요즘 좀 예민해.
아, 나한테 맞는 대학 있긴 할까?
아!
뭐야?
아! 누구야?
실례합니다.
그런 대학 여기 있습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정의, 민주, 평화를 이념으로 갖는 우리 한신대학교. 글로벌 평화 리더 양성을 목표로 창의융합 플랫폼 교육과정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진보적 종합대학으로서 학생 자치를 기반으로 학생들의 신뢰를 얻고 있는데요. 이러한 교육지원 체계를 중심으로 대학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한신대학교. 이 정도 대학이면 다닐만 하겠죠?
야, 뭐하냐?
야, 이거 한신대학교가 자율개선대학교 선정됐대.
자율개선대학교가 뭔데? 다 의미 없지 않아? 그냥 다른 대학도 다 가는 거 아닌가?
그런가?
의미 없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요즘 많은 대학들이 부실대학이다, 역량 강화대학이다 라고 해서 내가 가는 대학이 부실대학이면 어쩌나 고민 참 많으시죠? 하지만 한신대학교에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한신대학교는 전국 상위 60% 이상 대학, 즉 자율개선대학으로 선정되어 정부에서 일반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정원 감축 문제 또한 없습니다. 국가장학금도 받을 수 있으니 걱정 없이 즐겁게 학교 생활할 수 있겠죠?
아, 어떡하지?
뭐해?
아니, 지금 이제 과 정할 때잖아. 엄마는 심리아동학과 가라고 하는데 나는 영상 쪽이나 문예창작 쪽 가고 싶어서 지금 결정하면 못 바꾸는 거니까. 아, 고민이다.
어떤 학과를 고르실지 고민이시라고요? 나중에 바꿀 수 없으니까 걱정이 되시죠? 저희 한신대학교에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떤 학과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나중에 바꿀 수 없을까봐 걱정이시죠? 한신대학교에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재학생들이 전과와 복수 전공을 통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진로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전과와 두 학과 전공을 모두 이수할 수 있는 복수전공, 부전공 제도가 체계적으로 잘 갖춰져 있는 한신대학교. 졸업증서에 두 학과 모두 이수하였다고 표시되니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의 폭 또한 넓어지겠죠?
저는 약간 음악 쪽이나 예술 쪽으로 좀 취미나 관심이 있는데 대학교에서는 이런 저의 재능이나 끼를 보장해 주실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그런 게 걱정이셨군요. 저희 한신대에는 여러 동아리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Let's get it! 대학생활의 꽃 축제와 동아리. 어떻게 즐겨야 할지 벌써부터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립니다. 우리 한신대학교는 학기당 한 번씩 축제를 하며 1학기에는 타 학교들처럼 일반 축제를, 2학기에는 동아리들이 주최로 하는 축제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신의 동아리들은 아주 활성화되어 있고 세분화되어 있어 입맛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 즐거운 학교생활 한신대학교에서라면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한신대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한이야, 지금 몇 시야?
지금? 지금 한시인데?